음, 자, 오형식 간다. 어, 읽어볼게. 영어 문장은 그 필수 요소의 구성과 순서에 따라. 자, 필수 요소 밑줄. 뭐였지? 문장의 다섯 가지 요소, 다섯 가지 성분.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인데 이 중에서 빼도 되는 게 뭐라고? 수식어, 그치? 요거 빼도 되죠. 그래서 요 네 개를 필수 요소로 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얘들아, 형식 따질 때는 뭘 뺀다? 수식어 빼는 거야. 어, 형용사, 부사 빼는 거야. 전명구 빼는 거야. 자, 요 네 개의 구성과 순서에 따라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형식으로 나누어진다. 자, 일단 오형식 외우셔야 돼. 일형식이 뭔지 아는 사람 뭐야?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 물론 중간중간에 뭐가 낄 수 있다? 수식어 낄 수 있다. 얼마든지. 자, 해석은 주어가 동사하다 하면 되겠죠? 이 형식 주어, 동사, 그치, 보어인데 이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무슨 보어? 주격 보어입니다. 에스씨. 자, 해석은 주어가 어, 주격 보어 뭐 이다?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는 좀 다양하게 해석되는데 대충 이렇게 적어. 그 다음에 보어 어려우니까 좀 표시하자. 자, 아까 주격 보어는요, 주어랑 무슨 관계가 성립한다고? 그치, 주술 관계가 성립하다고 했죠. 적으시고. 그럼 봐봐. 또 적자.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잖아. 그러면 두 가지로 보충 설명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주어의 신분이나 직업이나 이름을 나타내. 어, 그때는 주어랑 등식 관계가 성립해. 어, 주어 등호 보어입니다. 두 번째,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할 수 있어. 다시 주어의 뭐를? 상태를 보충 설명할 수 있어. 이때는 주어를 간접적으로 꾸며주는 관계입니다. 그러면 품사 적어봐. 주어랑 똑같으면 무슨 사가 오니? 야, 주어는 명사잖아, 명사. 그러면 주어랑 똑같으면 명사가 이때 오고요.
그 다음 주어의 상태일 때는 주어를 꾸며주니까 무슨 사야? 주어, 명사 꾸며주는 게 무슨 사야? 형용사. 그래서 보어는 두 가지가 될 수 있다. 명사랑 형용사. 아까 했죠? 그 다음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음, 주어가 목적어는 해석 어떻게 한다고? 을 동사하다. 이런 식으로. 음, 일형식, 삼형식은 쉽지. 사형식 주어, 동사. 자, 에게로 해석되는 목적어 무슨 목적어? 간접 목적어. 을, 를로 해석되는 목적어, 직접 목적어, 아이오디오입니다. 음, 해석 주어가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동사해주다. 음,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사주다, 만들어주다, 보내주다, 뭐뭐 해주다. 여기 다 째고막했어? 자, 그러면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야, 사물이야? 누구누구에게니까 사람이 항상 오고요. 직접 목적어는 사람이야, 사물이야? 어, 사물을 주겠지. 그 다음에 이 동사는 항상 만들어주다, 보내주다, 사주다, 항상 뭐뭐 해주다. 그래서 무슨 동사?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수여가 주는 거야. 마지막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무슨 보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오씨. 이것도 이것처럼 표시하자. 오씨는 O랑 무슨 관계가 성립한다고? 주술관계. 음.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목적어의 직업, 신분, 이름을 나타내면 목적어랑 등식 관계로 명사가 보어로 오고요. 목적격 보어가 목적어의 상태를 나타내면 목적어를 간접적으로 꾸며주는 수식 관계로 형용사가 보어 자리에 온다. 이 형식이랑 똑같습니다. 음, 해석 주어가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뭐라고 동사하다. 아, 이것도 꼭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적어 그냥.
이형식이랑 오형식은 해석이 꼭 이거 아니야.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적을게. 아니, 아니 하나만 더 따져볼게. 아까 한 건데 고개 들어봐봐. 주격보어랑 주어가 뭐뭐다 뭐뭐다 관계가 성립 안 하면 이거 무슨 어라 그랬지? 명사면 목적어, 형부사면 수식어라 그랬지. 성립 안 하면. 그러면 이게 명사면 몇 형식이야? 목적어니까 삼형식이지. 만약에 이게 형부사면 수식어, 수식어는 형식 따질 때 빼니까 일형식이겠죠. 그 다음에 오형식 봐봐. 목적격 보어가 목적어랑 뭐뭐가 뭐뭐다 관계 성립 안 하면 목적격 보어는 무슨, 아니 아니 다시 다시 요, 요거랑 요거랑 뭐뭐가 뭐뭐다 성립 안 하면 이건 보어가 아니고 뭐야? 명사면 목적어, 형부사면 수식어. 그러면 명사면 몇 형식이야? 목적어니까 목적어 목적어 이거잖아. 목적어 목적어 사형식이지. 형부사면 형부사는 수식어, 형식 따질 때 빼니까 삼형식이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실제로 형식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오 번까지 여러분들이 해보시는데 이제 그냥 형식만 써. 뭐 에스오씨 이런 거 쓰지 말고 어차피 형식 따지면 다 나오는 거니까 오 번까지 해보세요. 틀려도 돼. 처음이니까. 잘 따져봐. <clears throat> 음, 어, 다 벌써 했네. 자, 해볼게요. 자, 일 번. 어, my little brother is very clever. 내 작은 형은 매우 똑똑하다.
표시하자. 이게 동사. 자, 요까지가 주부인데 그냥 이거 다 그냥 주부이자 주어로 보자. 아, 물론 한 단어만 따지면, 한 단어만 따지면 이렇게 꾸며주니까 브라더만 주어죠. 그 다음에 동사고 이거 뭐니? 매우 똑똑한. 이거 무슨 어, 아니 어 얘기하는 거야. 어. 문장 성분. A. 형이 똑똑하지. 주격 보어. 몇 형식? 이 형식인데 음, 얘들아 잘 들어봐. 일 형식에 쓰이는 동사 따로 있고 이 형식에 쓰이는 동사 따로 있고 삼 형식에 쓰이는 동사 따로 있고 사 형식에 쓰이는 동사 따로 있고 오 형식에 쓰이는 동사 따로 있어. 형식별로 쓰이는 동사가 따로 있다고. 그래서 형식별로 쓰이는 동사만 대충 알면 동사만 딱 보면 형식이 나오겠지. 그래서 그 중요한 동사만 정리해 줄게. 음, 어차피 다음에 할 건데 지금은 그냥 여기 나온 것만. 자, 여기 비동사입니다. 여기 동사 동그라미 치고. 얘들아, am, is, are 이런 걸 무슨 동사라 그래? 비동사. 비동사 정리하겠습니다. 자, 비동사는 솔직히 미국 사람들은 비동사는 뜻이 없다고 생각을 해. 그냥 뭐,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소년이다 그러면요, 미국 사람들의 머릿속에는요, 이거는 뜻이 없는 거야. 그냥 이거는 I랑 보이를 연결시켜 줄 뿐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미국 사람들은. 근데 한국 사람들은 해석을 하죠. 음, 자, 비동사 해석 어떻게 하지? 그치, 매우 똑똑하다, 뭐뭐 다, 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럴, 이럴 때는 무슨 뜻이야? 나는 I am in the house. 뭐야? 나는 그 집안에 있다. 어, 있다라고 해석을 하죠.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두 개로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러면 따져봐봐. 이다일 때는 뒤에 목적어 오겠니, 안 오겠니? 얘들아, 뜻만 알면 형식 알 수 있어. 해봐 한번. 뭐뭇을 이다. 말 돼, 안 돼? 뭐뭇을 이다. 말이 안 되지. 목적어 안 오네요. 그 다음 보충하는 말 보어는 와요, 안 와요? 보충하는 말. 봐봐, 잘 들어봐. 뭐 나는 이다, 너는 이다, 그는 이다 하면 말 돼, 안 돼? 안 되지. 뭐인지 보충하는 말이 뒤에 오겠지. 어, 옵니다. 그래서 몇 형식 동사? 얘, 얘들아, 앞에 주어 있겠지. 주어, 동사, 보어 몇 형식? 이 형식 동사입니다. 이때는. 그러니까 뜻만 알면 형식 알 수 있다니까. 있다 일 때는 목적어와 안 와? 뭐뭇을 있다가 말이 되니? 안 되지. 그 다음 보충하는 말은요. 얘들아, 나는 있다, 너는 있다, 그는 있다. 그 자체로 말이 되지. 보충하는 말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로 완전한 문장 몇 형식? 일 형식입니다. 동사 뜻만 알면 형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동사가 무슨 뜻이야? 이다지, 이다. 여기서 이다니까 몇 형식? 이 형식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이 번. 니네 중일 때 배운 거다. There are가 무슨 뜻이야? There are. 뭐뭇이 있다지. 어? 저기 비동사 있다네. 있다. 그러면 형식은 몇 형식? 일형식인데 자, there be도 정리하면요. there be 같은 경우는 주어가 어디 나와? 뭐뭇이 있다. 그러면 주어가 어디 있어? 비동사 뒤에 있는 거야. 이게 주어죠. 요것이 있다. 여기서 there는 무슨 뜻이니? 거기에가 아니야. 여기서 there는 뜻이 없어. 막 고등학생들도 이거 해석시키면 거기에 뭐뭐가 있다래. 아니야. there는 뜻이 없어요. 어, 그냥 문장만 이끄는 거야. 그래서 요게 동사고요. 이게 주어가 되겠죠. Some books. 몇 권의 책들이 있습니다. 어? On the table. 무슨 구? 무슨 구? 전명구. 이게 전치사인 거 알지? 자, 전명구는 항상 뭐 꾸며줘. 여기서 어, 뭐 꾸며주는데 뭐 꾸며줘? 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습 또 한다. 구화절 예습 넘어간다. 잘 들어봐. 전명구는 항상 뭐 하는 말이라고? 꾸며주는 말이다 그랬지. 수식어구입니다. 그래서 형식 따질 때 빼고요. 자, 그러면 두 가지가 있겠죠? 명사를 꾸며줄 수 있고요. 형부 동문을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명사를 꾸며주면 무슨 사 역할하는 거죠? 명사 꾸며주는 게 무슨 사야? 형용사지. 형용사 역할하는 거지. 그래서 이때를 형용사 구라고 부르고요. 이거는 무슨 사 역할? 부사 역할이지. 부사 구라고 부릅니다. 어, 요거 구화절 잠깐 예습한 거야. 자, 어쨌든 꾸며주는 말 빼. 그럼 일형식 맞죠? 자, 삼 번 갑니다. 어제, 어? 시간이다. 장소, 방법, 시간 무슨 사? 부사죠. 못 꾸며줘. 부사가 맨 앞에 있으면 뒤에 문장 전체 꾸며주는 걸로 하자. 탐과 잭이 주어입니다. Worked, 일했다, 동사입니다. Very hard, 매우 열심히 일했다. 뭐니? 둘 다 부사입니다. 그쵸? Hard가 못 꾸며줘. 열심히 일했다. 동사 꾸며주고요. Very는 hard랑 부사 꾸며주고요. In the field, 들판에서 무슨 구? 전명구. 여기서부터 수식어구야. 다 빼세요. 몇 형식?
저 이것도 부사니까 수식어고 빼고 몇 형식? 남는 거 이거밖에 없잖아. 일형식 되겠죠. 야, 문장이 짧다고 일형식, 뭐 길다고 오형식 그런 거 아니야. 자, 사 번 갑니다. 해석 시작. 그것은 시끄럽지 않다. 이 교실에서 아니죠? it은 그것이 아니죠. 요거 잠깐 받아쓰기 할게요. 비인칭 주어라고 들어봤니? it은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데, 자, 비인칭 주어가 뭔지 복습하자. 자, 중딩 때 배웠겠지만, 자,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 것은 시간, 거리, 날씨, 무게, 그다음 명암, 명암은 밝고 어두움이야. 상황 등을 나타내는 주어로 나타내는 주어로 보통 해석하지 않습니다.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런 걸 비인칭 주어라 그래. 어, 어, it만 쓰여, it만. 음. 어쨌든 주어죠, 주어. 그 다음 이거 비동사네, 동사. <clears throat> 이거 뭐니? 아니, 나까지 동사로 보자, 나까지. noisy가 뭐니? noisy. 시끄러운. 품사는 형용사인데 무슨 어니? 에이, 비동사가 이다 아니야, 이다. 여기 있잖아. 뭐야? 주격 보어지. 아, it이 여기서 상황이거든, 상황? 어, it이 상황인데 상황이 시끄럽지 않죠? 주술관계 되죠? 이 교실에서 무슨 구? 전명. 야, 이제 화살표 하지 말자, 이제. 그냥 전명구 괄호만 쳐. 빼. 몇 형식? 이 형식. 자, 오 번 갑니다. 어, she looks very happy. 그녀는 아주 행복하게 보입니다. 주어, 동사, 그녀가 행복하죠. 뭐야? 주격 보어 몇 형식? 이 형식. 이제 좀 빨리 할게. 자, 또 다섯 개 해보세요. 이제 조금 알듯 해야 돼.
자, 해볼게요. 육 번. 어, my mother bought some apples at the store. 우리 엄마는 약간의 사과들을 샀어. 그 상점에서. 엄마는 주어, 주부이자 주어. 샀다, 동사. 몇 개의 사과들을 목적어. 그 상점에서 전명구 빼세요. 삼형식. 칠 번. 그는 어, 봐봐. us가 사람이지.
네.
그 다음에 재미있는 이야기가 사물이지. 이렇게 동사 뒤에 사람 사물 나오면 사람은 무슨 목적어?
간접.
간접 목적어. 이거 뭐야? 직접 목적어. 일단 몇 형식이야?
사형.
사형식. 해석 시작. 그는 야, 사형식은 뭐뭐해 주었다. 말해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어제. 어제는 부사니까 빼시고요. 팔 번. I think him honest. 나는 그를 정직하다고 생각한다. 주어, 동사, 그를 목적어. 그가 정직하지. 뭐니?
목적.
오형식. 구 번. 나는 만났습니다. 미스 김을 을 목적어 at the station. 그 역에서 전명구 the day before yesterday. 어제 전날이니까 언제야? 그저께. 시간이네, 시간. 부사입니다. 다 수식어구지. 빼세요. 몇 형식?
삼.
십 번. 그녀는 매우 친절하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 동사, 그녀가 친절하죠. 비동사가 이다지. 뭐니? 주격보어. 모든 사람에게 전명구 빼세요. 몇 형식? 이 형식. 이제 할 수 있어야 돼. 음. 물론 어려운 문장은 못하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오형식도 끝을 내고 이제 가장 어려운 구와절로 가는데 구와절이 이건 이거는 니네 아마 좀 이해가 안 갈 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게 좀 할 게 많기 때문에 조금만 하고 쉴게. 음, 조금만 하고 또 오 분 쉴게요. 자, 이제부터 할 거는 여태까지 한 거랑 차원이 달라. 이거는 솔직히 고삼들도 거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지금 하는 게 맞아. 이건 이거는 생기초인데 애들이 의외로 몰라. 자, 지금부터 이제 잘 들어봐. 이건 겁나 어려워. 자, 구와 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읽어볼게. 구화절. 여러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하는 것을, 이거 여기 구화절이라고 써있냐? 이거 이거 지워라. 이거 이걸로 써라. 덩어리라고 써라. 덩어리. 덩어리. 같은 말인데 헷갈리겠다. 다시 다시 여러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하는 것을 덩어리라고 한다. 여기까지 해야 돼. 자, 쌤, 설명 들어봐. 봐봐. 여러 단어가 모여서 여러 단어가 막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한대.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한대. 이걸 덩어리라고 하는데 여기서 하나의 품사는 무슨 사일까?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한대. 여기서 하나의 품사는 무슨 사를 말할까? 얘들아, 아까 문장을 구성하는 품사 몇 개? 네 개지, 네 개. 대명사, 명사에 포함시키면 네 개 뭐였지? 문장 구성하는 품사? 아니, 품사니까 사로, 사로 시작했어. 또 문장 성분이랑 품사랑 헷갈리지 마라. 명사. 문장 구성하는 네 가지 품사 아까 했잖아. 동사, 형용사, 부사였잖아. 에이, 전치사, 접속사는 연결어라고. 문장 확장시켜주는. 감탄사 빼고 대명사는 명사에 포함시키고. 그럼 이 네 가지가 문장을 구성하는 품사다 그랬잖아. 맞지? 그러면 저거 뭐야? 이 네 개지, 네 개. 네 개인데 이건 빼야 돼. 왜? 얘들아, 동사 덩어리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 니네가 아는 겁니다. 야, 여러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동사 역할을 하는 거. 그게 뭐지? 이거 뭐야? 여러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동사 역할에. 숙어죠, 숙어. 숙어 알지? 아이 뭐 take care of가 뭔 뜻이야? Take care of. 돌보다지. 이런 게 숙어 아니야, 숙어. 여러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동사 역할을 하지. 이런 게 동사 덩어리 숙어입니다. 알겠어? 그래서 동사 덩어리는 우리 보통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아니고요. 빼고요. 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적어라. 명사, 형용사, 부사를 말합니다. 뭐라고? 명사, 형용사, 부사를 말합니다. 여기까지 해도 돼. 음.
그래서 덩어리는 몇 가지가 있다? 덩어리는 세 가지가 있다. 명사 덩어리, 형용사 덩어리, 부사 덩어리. 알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이제 구와절 들어간다. 이 덩어리는요, 다시 두 가지가 있어. 다시 두 가지. 자, 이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있으면, 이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가 띡 있으면 이걸 뭐라 그래? 절이라 그래. 절. 절. 됐니? 이 안에 주어 동사가 없으면 이걸 뭐라 그럴까? 구라고 합니다. 구. 없으면 구야. 여기까지 됐어? 이거 헷갈리지 마라. 어떤 사람은 막 주어 동사 있는 게 군지 절인지만 헷갈리는데 안 헷갈리는 방법. 주어가 영어로 S 아니야. 동사가 V고. S, S 발음해봐. 스지, 스. 목사님이 어디 살아? 목사님. 교회 살지. 스님은 어디 살아? 절에 살지. 그래서 S가 있으면 절이야. 스님이니까. 알겠어? 그렇게 하면 안 헷갈려. 어. 자, 이제 정리하자. 자, 덩어리는 세 가지가 있고요. 덩어리는 다시 구와 절이 있다. 까지 했지. 자, 그러면 역할 쓰겠습니다. 명사 구절의 역할이 뭐니? 명사 역할이 뭐야? 명사 역할. 주목보라고. 명사 역할 주목보. 다 배운 거 아닙니까? 그 다음 형용사 구절의 역할은 뭐니? 아, 형용사 역할이 뭐야? 두 개. 이거 외우라니까? 명사를 꾸며주거나 무슨 어로 쓰인다고? 보어로 쓰인다고요. 그 다음 부사 구절의 역할이 뭐야? 아, 부사 역할이 뭐야? 뭐 꾸며줘? 형, 부, 동, 문. 형용사, 부가 뭐야? 부사, 동이 뭐야? 동사, 문이 뭐라 그랬어? 문장 전체 수식 다 한 겁니다. 이해돼? 어. 자, 그래서 구 세 개, 절 세 개. 그래서 몇 개야? 구 세 개, 절 세 개 해서 덩어리는 여섯 개가 되겠죠. 자, 밑에 보시면 지금부터 여섯 개를 다 외우셔야 돼. 이게 장난이 아니야. 여섯 개를 다 외워야 되는데 왜 외워야 되냐? 이거를 외워야지 긴 문장 구조가 보여. 이걸 외워야지 긴 문장 구조가 보여. 그래서 지금 좀 빠르긴 하지만 아, 뒤에 문제 숙제다. 구와절 뒤에 숙제. 어, 오 분 쉬었다가 여섯 개만 하고 이제 오늘 수업 끝낼게. 자, 오 분 쉬자.